안녕하세요, 세끼입니다. 네, 이제 오늘부터 웬만큼 이제 집에서 오프닝을 찍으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저쪽에 제가 강남 주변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 주변에 어떤 산들이 있나 한번 찾아봤더니 매봉 쪽에 약간 뭐 좀 낮은 산인데
이제 매봉산이라고 낮은 산인데 약간 둘레길맨처럼 그런 산이 있다고 하네요. 제가 한번 그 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산을 올라오니까 야, 이게 강남에 이런 산이 있다는 게, 여기는 이제 매봉, 매봉역이 주변에 있어서, 오, 지렁이다. 매봉역이 주변에 있어서 매봉산이라고 지었나? 이건 뭔 개소리야! 아, 이 주 만에 등산을 하게 됐는데 살도 쪘고 진짜 올라오는데 몇십 초 만에 힘이 드네. 아, 둘레길 같은 곳인데 그렇게 산이 높지 않아요. 근데 힘드네. <laughs> 힘들어. 아, 근데 하, 하, 역시 나무의 냄새. 피톤치, 피톤치드 향? 피톤치드 향. 아, 아 힘들어. 피톤치드 향 때문에 네, 숨을 쉬지도 못하겠어요, 이 모르시나. 지금 이제 제가 이 영상부터 제가 편집을 하게 됐는데 재미가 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알겠지요? 보시면 어, 여기 있어요. 매봉산 정상, 매봉산 정상 칠백이십 미터밖에 안 되네. 이쪽으로 가면 매봉산. 제가 논현로로 왔는, 왔는 것 같아요. 논현로. 알겠지요?
저기 보시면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뭐 사람들이 많네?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응?
여기 좀 또 가다 보니까 이제 먼, 머니 배드민턴장? 내기하는, 내기하는 곳인가? 이건 뭔 개소리야! 배드민턴장을 왔으니까 나도 한번 배드민턴을 한번 쳐볼까? 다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이, 이런 뭐야, 푹신푹신한 매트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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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해야 되나? 이런, 이런 게 있어서, 천재질로 된 바닥재가 있어서 진짜 푹신푹신하게 갈 수 있는 등산로입니다. 하, 정상은 어딘가? 정상은 어딘가 진짜. 정상은 어디고. 이 저희 컨텐츠가 갑자기 등산으로 된 게 참 이상하지만 뭐 저한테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한테 이런 산들이 있는 거를 알려드리고, 저는 운동되고 건강 좋아지고. 어, 어쩌다가 근데 등산 프로그램 됐지. 하. 둘레길이나 산을 가시면 길이 진짜 여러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럴 때는 제일 어르신분들, 좀, 어, 제일 뭔가 고수 티가 나시는 분들 따라가면 됩니다. 그게 산에서 길을 잃으면 찾아가는 꿀팁. 알겠지요? 토끼, 토끼. 와, 토끼가 진짜 있네. 와, 토끼가 있을 줄이야. 와, 저게 산토끼. 와, 어떻게 토끼가 있지? 누가 풀어줬나? 와, 대박. 같이 살 날은 어저께고요.
가사를 모르겠어요. 까칠하네요. 진짜 여기는 이런 거 잘 보고, 아, 할머니 배드민턴장이구나. 머니 배드민턴장이 아니라. 알겠지요? 매봉산 정상 백칠십 미터. 아까 전 거는 할머니 배드민턴장. 자, 다시 한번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번에 두끼 형이 이제 백수 작가로 방을, 방이란다. <laughs> 백수 작가로 채널을 하나 팠어요. 웹소설이나 어, 어, 뭐 대본 같은 거 관심 있는 분들은 백수 작가라고 치고 한번 영상 보시고. 이런 씨, 야, 이거는 산마다 무조건 있는 것 같아. 와, 천국의 계단. 산마다 있는 천국의 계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다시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 어, 근데 이건 초록초록하고 햇빛이 이렇게 계속 나니까 진짜 천국의 계단 같아. 이건 뭔 개소리야! 하나씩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아, 이런 젠장. 아. 야, 이제 정상이다, 정상. 근데 이번 계단은 별로 안 높고 안 길고, 우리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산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안 높고 안 길고. 매봉 조기회. 매봉 조기회. 여기서 이제 올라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헬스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아, 여기가 정상.
예!
등산하기 좋은 곳이에요. 높지도 않고 위에 헬스장도 있어서 운동도 하기 쉽고, 음, 건강도 좋아지고.